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2월 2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요. 일요일날 10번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자, 성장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약간 탄화상에서도 성장좀 다 살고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이거는 완전히 단엽 중투입니다. 자, 노란 중투고요. 자, 난초 엄청 좋습니다. 1번은 단엽변의 항중투입니다. 항중투이고요. 한촉이요. 1자마 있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엄청 항중투에, 자, 변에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끄트리가 딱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밴도 자세히 보시면, 자, 밴이 엄청 좋습니다. 까랑까랑 완전히 플라스틱 끝이 엄청 좋습니다. 그렇게 단엽 밴이겠지요. 자, 항색이 잘 들어가고, 자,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마라 해야 되나 신화라 해야 되나, 자, 이런 식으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도 완전히 두화목같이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옆으로 딱 붙어 있고요. 배골도 좋고요. 밴도 완전 플라스틱입니다. 이것도 배골이, 이거 보십시오. 배골이 엄청 깊습니다. 난초 엄청 좋네요. 자, 완전 이거는 단엽 중투라 해도 손상이 없습니다. 자, 이것도 배골이 이런 식으로 두화목같이 딱 오가져 갖고 돼 있고요. 자, 난초 엄청 좋네요. 1번 단엽배는 항중투 한촉에 1자마의 금액은 40만원입니다. 2번 뿌리, 자, 성장금은 살아있고요. 자, 약간 탄화현상이 있습니다. 자, 송정입니다. 송정.
2번은 맹맹품 송정입니다. 송정이고요. 두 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자, 크기는 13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할매 쪽 것입니다. 할매 쪽에서 자, 진화를 한 개 잘 받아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잘 받아냈고요. 자, 2번 잘려져 있고요. 자, 이거 갖고 종자목 하시면 되겠습니다. 송정. 자, 잎도 좋고요. 자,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2번 맹맹품 송정 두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3번 뿌리, 자, 괜찮고요. 성장 좀 살아있고 약간 탄화에서 있는 뿌리는 괜찮고요. 자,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나오고 있고요. 단엽에 3반입니다. 자, 항산반입니다. 3번은 단엽 밴을 해야 되나 단엽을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단엽 밴에 항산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4cm, 넓이는 1cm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산반도 보십시오. 자, 여기도 산반이 들었고요. 자, 얘는 완전 산반이 들어가 짝밴입니다. 짝밴이고요. 연미진기는 아닙니다. 자, 단엽 산반이라 될 정도의, 자, 산반이 이런 식으로 짝밴에 다 들었습니다. 이것도 짝밴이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엽에 산반이라 해도 됩니다. 자, 위에서도 완전 후육질에 산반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자, 3번 단엽밴의 항산반 한 촉이고요. 금액은 25만원입니다. 4번 뿌리, 새 뿌리도 나고요. 뿌리는 괜찮고요. 자, 서반입니다. 서반. 난초 완전 까닥지야. 서반 좋은 서반입니다. 4번은 서반 입변 서반입니다. 입변 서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7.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뭐 사봉 서반인데 알아준다는 서반인데 단엽으로 뭐 나온다 하는데 나올 줄 안 나올 줄 모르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배는 엄청 좋습니다. 배골도 있고요. 자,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 엄마 촉은 이런 식으로 잘려 있고요. 자, 잘려 있고요. 자, 전진촉은 깨끗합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밴도 배골도 이런 식으로 쫙 있고요. 자, 뭐 단엽으로 빠진다는데 사봉 서반은 사봉이 진주인가 뭐 합천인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사봉 서반 해놨네요. 자, 4번 입변 서반 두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5번 뿌리 약간 탄현사 있는데 뿌리는 게 않고요. 자, 이것도 완전히 밴이 단엽밴의 서반입니다. 단엽성의 서반입니다. 완전 참 좋습니다. 서반이 노랗게 잘 들어가 있네요. 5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세 촉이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엄마 할머니 촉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전진촉, 엄마촉 무늬가 작고요. 자, 전진촉에는 무늬가 노랗게 들어가 배골도 이런 식으로 깊고요. 자, 여기도 자, 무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배골이 엄청 깊습니다. 자, 여기도 엄청 후육질의 난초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노랗게 잘 들어가고 할머니 쪽은 무늬가 이런 식으로 남아 있고요. 자, 엄마 쪽은 가쪽으로 약간씩 밀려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나왔네요. 자, 속에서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5번 입변 서반 세촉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6번 뿌리 괜찮고요. 단엽입니다. 주권 있고요. 떨어진 데서 한 개도 없고 연은 산채입니다. 산채 단엽입니다. 6번은 산채 단엽입니다. 단엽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4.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단엽 나사가 잘 있습니다. 산채입니다. 산채. 자, 위에서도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위에 딱 잘 있고요. 위에도 좋고요. 진청에 자, 잎이 보시면 치마잎이 딱 잘린 것이 딱 돼 있습니다. 자, 난촌 단엽치고는 참 좋네요. 자, 단엽치고는 참 좋습니다. 난초가.
이건 단엽 몇 촉 되면 산채인데 난초는 엄청 좋네요. 나사도 바글바글 하고요. 보십시오. 자, 6번 산채 단엽 한 촉의 금액은 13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괜찮고요. 자, 3반 호식으로 3반 호, 3반 항상반에 항상 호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밴도 단엽성입니다. 7번 입변 3반 호입니다. 3반 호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3반에 이런 식으로 3반 호식으로 들어서 항입니다. 항인데 3반 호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쪽으로 쫙 밀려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자, 호가 밀려 있습니다. 자, 여기 밀려 있죠. 밴도 엄청 좋습니다. 배골도 이런 식으로 접혀져 있고요. 항입니다. 이어도 배골이 딱 접혀져 있고요. 밴도 까랑까랑한 밴에, 자, 속입장도 아직 안 나왔네요. 자, 원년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다 이런 식으로 배골이 다 오가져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호가 쫙, 다 뭐, 다 전입장 다 호가 다 들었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7번 입변 3반 호 한 촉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8번 뿌리, 여는 산채뿌리 있고요. 산채뿌리요, 산채뿌리 있고요. 산채입니다. 자, 호봉에서 자, 오리지널 건개로 터지네요. 자, 여기 보시면 오리지널 건개로 터집니다. 산채입니다. 새뿌리도 나고요. 자, 8번 산채 건개입니다. 건개고요. 산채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두 촉이 1신화 있습니다. 1신화가 건개입니다. 크기는 16cm, 넓이는 0.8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호가. 자, 호가 쫙 들어가 있지요. 자, 전체적으로. 자, 신화에 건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오리지널 건개로 나오고 있네요. 자, 산채에서는 참, 내가 봤을 때는 산채 캤을 때는 복륜, 호복륜 비슷하게 봤을 텐데, 자, 이거 보십시오. 신화에 건개가 쫙 타갖고 나오고 있지요. 자, 노랗게 잘 나오고 있네요. 자, 이거, 자, 난초는 참 모르겠네요. 자, 옆에서도 밴도 엄청 후육질입니다. 밴이 엄청 후육질에, 자, 건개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산채입니다.
8번 산채 금계 두 촉에 1신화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9번 뿌리, 9번 뿌리. 자, 산채입니다. 뿌리 좋고요. 자, 3반입니다. 3반. 자, 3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밴도 좋고요. 9번은 산채 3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3반에 밴도 엄청 우육질입니다. 자, 이것도 3반에, 자, 이런 식으로 3반이 잘 들었고요. 밑으로 3반에 이런 식으로 약간 타고 내려갔네요. 자, 치마잎도 약간 둥근 면에 3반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둥근 면에 3반이고 3반 호식으로 이런 식으로 쫙 꺼져 있죠. 소입장이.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3반이 엄청 좋은 3반이네요. 자, 치마잎 한번 보십시오. 자, 호식으로는 가쪽으로 이런 식으로 쫙 밀리가 있습니다. 3반도 밀리 있고요. 자, 9번 산채 3반 호라 해야 되나? 그냥 3반 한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10번 뿌리, 10번도 산채입니다. 생강근이 있고요. 자, 생강근도 많이 붙어 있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자, 산채입니다. 주금서반입니다. 까닥지의 주금서반입니다. 난초 참 좋은 난초네요. 자, 주금서반. 10번은 산채 주금서반입니다. 입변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금입니다. 주금서반. 밴도 엄청 좋습니다. 까랑까랑하고 이것도 주금서반이고 밴에 오가져 있고요. 배골도 있고요. 이것도 배골이 이런 식으로 다 접혀져 있습니다. 저거 다 밴에 완전 까랑까랑한 밴에 주금서가 쫙 전체적으로 주금서가 잘 들었습니다. 밴도 이거 딱 오가져 있고 난초는 엄청 좋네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금서반입니다. 속에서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고요. 자, 난초 참 좋네요. 자, 이런 걸 산에서 캐면 그날 술 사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주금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10번 입변 산채 입변 주금서반 한 촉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